시호 언니!
<laughs>
언니 뭐예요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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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혼자 그렇게 웃고 있어?
어릴 적 잃어버린 친언니다.
아니, 나 지금 좀 야한 거 있어.
야한 거 했다고?
어, 보여줘?
미미! 어어.
우리 엉덩이 만져봐. 야하지?
이거는 이렇게 해야지.
아씨.
럭셔리!
와, 벽 느껴져요.
아, 아니, 아니, 왜요, 왜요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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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, 왜요? <laughs> 왜요? 아니, 맞잖아요. 아니, 마, 맞, 맞잖아요. 아니, 그거를 약간, 그, 그, 그냥 그거 하면 안 되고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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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<laughs> 럭셔리! 언니 어때요?
그럼 이것도 있는 거 아니야?
뭐? 아, 이 언니 미쳤어! 아! 미쳤어! 어? <laughs> 이 언니, 이 언니 미쳤어요. 이, 이 언니 미쳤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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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니, 로즈야.
제발 부탁이니
어?
귀나 앞이나 뭐 우리 수준 똑같아.
채통을 지켜주세요. 당신들 아이돌이.
그러니까요. 역시 우리 빡충지라니깐요.
역시 하늘을 위로 운답네요.
아.
역시 하늘을 위로 우러러보는 분답네요.
<laughs> 아, 아카시아 개처 망했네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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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카시아 망했다라는 것이에요? 아, 언니,
왜?
저희, 아, 이거 인테리어 좋은데요?
이거? 그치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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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인테리어 좋은데? 음, 어, 괜찮은데? 괜찮은데? 이거 인테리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, 이게 진짜. 아!
내 쌀이잖아요.
너무 야해요!
아니 제가 제가 키운 쌀이에요.
아니, 아니, 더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지, 지금 반지하에서 이러고 있는 게.
내 동생
<laughs> 진짜, 진짜 음란.
난
어, 야, 잠깐. 아, 잠깐만. 나 사실 이거보다 더 센 거 생각났는데 이거, 이건 말
이제
왜?
안 할게.
왜? 언니, 근데 이거, 아, 이거, 이거, 이것도 하면 안 되나? <laughs> 몰라. 아니, 잠깐만.
저 위, 위에, 위에 누구 있는데?
이거, 어? 위에요? 뭐야, 뭐야, 이상한 소리 나.
어?
언니, 언니.